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50편에 등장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 치매에 걸려 있습니다. 이들이 왜 이런 감사 치매에 걸렸는지 한번 보자고요. 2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보자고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게 아이러니예요. 왜 아이러니냐면 이들이요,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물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주님이 뭐라 얘기하냐면 나는 너희들의 제물과 제사를 받고 싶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해요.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그러면서 뜬금없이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게 이는 산림의 짐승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라. 그 다음요, 들짐승도 다 내 것이래요. 무슨 의미일까 이게 도대체? 이건 이런 의미예요. 이 땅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너희들이 누리는 것도 다 하나님의 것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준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은 자신의 것을 드리는 것처럼 예배드리고 제물 드리고 있다. 예배를 드리는데 나에 대한 감사가 없다. 이 얘기예요, 결국은. 하나님을 잊었다는 얘기죠. 감사해야 될 하나님을 잊어서 예배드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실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보세요. 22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너희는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은다. 그리고 건질 자가 없을 것이다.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이게. 다시 한번 설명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 감사를 잊어버리지 말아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생명 주시고 은혜 주시고 건강 주시고 물질 주시고 시간 주셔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습을 잊지 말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돌아서라는 거예요. 감사로 예배 드리는 걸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도대체? 예? 하나님을 기억하고 드려요. 생각하고 드려야 돼요. 일주일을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마음이 풍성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예물 드리고 그렇게 예배를 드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영화로워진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예배를 잘 드리셔야 돼요. 그리고 감사 행전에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감사 건망증입니까? 감사 치매입니까? 자동 감사입니까?